동영상. 자, 맞수 유닛 9. 자, 유닛 9도 뭐 내용 자체가 만만치 않네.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글의 흐름. 항상 자, 먼저 주제도 좀 생각해 보고 그 다음에 글의 흐름. 그리고 나서 단어, 어휘. 여기선 주요한 단어들이야. 이런 것들 보다면 뭐 대명사들 잘 챙겨놓고 내용일치는 너희들이 한글 해석본만 잘 읽어도 아마 내용일치 잡아낼 수 있을 거야. 그지? 자, 이번엔 유닛 9 시작해보자. 유닛 9이 뭐지? 유닛 9이 뭐냐면, 아, minority 나오네. 주제부터 minority. 아하, 주제가 뭐야? Consistency. 우리로 말하면 일관성. 일관되게 자기의 의견을 표출하다 보면 결국 이 일관성으로 인해서 그 주류세, 이 주류들 간에 분열이 일어나고 이 분열로부터 어떤 변화, 그래서 혁신들이 일어난다. 이런 개념이야. 그래서 이 일관성 자체가 가장 중요한 단어고 키워드야. Minorities 또 볼까? 그다음에 majority 이런 단어들, 그지? 그 다음에 crucial factor, 아, 여기 나는 consistent, 그들의 관점에 있어서의 일관된 것. 아, 얘가 주제어야. 이것이 일관됐다는 사실이 만들어내요. 영향력을 만들어내요. 이렇게 minority들은 쭉 보자. 아, 또 나오네. consistently 일관되게, 일관되게, 아, 충돌을 만들어내요. 그치? 의심도 만들어내고, 의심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는 그럼 뭘 만들어? 궁극적으로 사회적인 변화 이를 만들어낸다. 이게 또 키워드야. 이게 글의 흐름이야. 그래서 근데 수업 시간에 그랬지, 그지? 좀 약간 속된 말로 주구장창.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어쩌고저쩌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일관되게 표현하다 보면 결국 그것은 사회적인 개혁으로까지 연결된다라는 얘기. 보자. 자, 비주류들은 tend not to 하는 경향이 없어요. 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Much power or status 보다 많은 힘과 지위를 갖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아, 당연하게 소수니까. 심지어 dismissed 그냥 버려져, 무시돼 버려. 뭐라고? trouble maker라고. 그 다음에 극단주의자라고. 단순히 weird 이상한 것을 하는 사람들, 괴상한 놈, 괴짜들로 그냥 취급받아서 버린대.
그런데 어떻게 do they, 이 they는 누구라고? minorities, 이 소수, 비주류 사람들은 ever, 그 전부터 경험을 말해요. 어떻게 어떠한 영향력을 누구에 대해서, 그 다수의 주류에 대해서 영향력을 갖게 되었는지 그런 얘기네. 자, social, 뭐, 사회심리학자 이 사람은 that 이하를 주장했어요. Insist. 그 답은 lies in their behavioral style. 그들의 행동 양식에 lies 놓여 있다. 아, 중요한 단어야. Laid로 lay 쓰면 안 돼. 그들의 행동 양식에 놓여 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떤 방법들? 여기에 보면 이 답은 여기 minorities, 아, get his point, get his point of 표현하다. 자기들의 요점을 표현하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기억을 하고 다시 보자면 그래서 crucial factor. 자, 아주 중요한 요소. crucial 중요한, important, essential. 그들의 성공에 있어서 이건 여성운동이라는 뜻이야. 아, 뭐 이건 여성운동. 아, 이건 뭐 몰라도 돼. 이런 운동의 성공에 있어서의 중요한 요인은 뭐냐면 that 이하였어요. 그 운동의 지지자들, it는 suffragette movement, 여성운동의 지지자들이 일관되었다라는 점. 그들의 관점에서 일관되었고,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 that 이하가. 이 일관성이, 일관됐다는 사실이 만들어냈어요. 상당한 양의, 상당한 수준의 사회적인 영향력을 만들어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 this는 그치. 그들이 일관되게 표현했고 그래서 결국은 성공, 사회적인 영향력을 만들어냈다. 자, 비주류들은 어떤 주류들? 활동적이고 organized, 잘 조직된, 활동적이고 잘 조직된 소수들은, 근데 이 사람들은 그 support, 지지하고 방어를 해. 그들의 포지션, 그들의 위치. 그들의 위치란 얘기는 여기서는 그들의 철학, 그들의 개념, 그들의 주장, 뭐 이런 것들 말하겠네. 그들의 위치를 지지하고 방어하는데 어떻게 한다고? Consistently, 일관되게 한다고 하는 이 사람들은 이 선행사가 뭐야? 아, 요거는 선행사가 minority들이야. 소수자들. 소수자들은 만들어내요. 사회적인 conflict. 어? 갈등이네, 의심, 그리고 또 불확실성을 만들어낸대.
누구 사이에서? Members of the majority. 그 다수 주류의 멤버들 안에서, 그들 내부에서 갈등 그런 거죠. 어? 제 말이 맞나 보네. 자기들끼리 갈등하고 의심하고 불확실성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런 갈등들이 뭘 만들어내? Social change까지를 lead, 초래해요. 자, 이해됐지? 일관성이 이 conflict는 잘 봐야 돼요. 아, 여기서도 뭐 내용상 내용의 일치에서 이 갈등과 뭐 의심 이런 것들은 그 소수자를 포함한 사람들의 갈등이 아니라 다수, 주류, 이 사람들 내부에서의 갈등이야. 아, 내용 일치 때 요거 헷갈리게 만들기 되게 쉽다. 이런 change, 사회적 변화는 종종 발생했어요. 무엇 때문에? 그 비주류가 converted others. 이 others는 누굴까? 아, 주류를 말하겠네. 잘 기억해. others, 주류. 그 point of view, 관점이지, 개념. 바꿨어요. 다른 사람들을 그 관점으로, 소수자들이 느끼는 관점으로 바꿨어요. 자, 이 소수자들의 영향력이 없다면, 이 가정법 과거긴 해. 여기 would가 있는 걸로 봐서 우리들은 no innovation, 개혁이 없을 겁니다. No social change, 사회적 변화도 없을 것입니다. 자, many of what we now regard as major social movements. Many, 얘가 주어인데 여기가 동사고, 기억해. 동사가 여기 와 있어. 그러니까 무엇에 해당하냐면 이 what도 기억을 해야 돼. 우리가 지금 뭐뭐로서 major social movement, 주요한 사회적 운동, 이 얘들이 주요한 사회적 운동이라고 여겨지는 것들 중에 많은 부분이, 이런 것들 중에 많은 부분은 애초에 뭐에 기인한 거야? Due to the influence of outspoken minority. 그러니까 아주 외치는 소수자들, 밖으로 크게 외치는 소수자들의 영향력 때문에 기인한 겁니다. 근데 이 outspoken도 엄밀히 말하면 일관되게 떠들었다는 얘기야. 그것까지 강조를 해야 돼. 그래서 정리하자면 중요한 단어들 보자. 아까 지금 누구를 말하는 건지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이 변화들이, 자, 이 conflict, doubt, uncertainty는 이 멤버들인데 이 주류에 있는 멤버들 안에서 발생하는 거야. 이 사람들 간의 갈등이야. 비주류 간의 갈등이 아니고 주류와 비주류의 갈등도 아니고 주류에 있는 내부에 있는 사람들 간의 갈등을 말해. 기억하고 이것은 그 갈등을 말하는 거고 아까도 중요한 게 있었는데 its supporters.
Their position, 이 소수자들이야. 비주류. 이 포지션은 뭐 지위가 됐거나 영향력이 됐거나 그들 개념이 됐거나 그들 주장하는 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기억하자. 또 뭐가 있을 수 있을까? Tend to have much dismissed. 이 단어 dismissed. 그 다음에 rise, 이 단어 기억해야 되고, it, 요 it는 뭘 말하냐면 여성운동 요걸 말하는 거고, consistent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거는 their view, 이 their는 누구라고? 소수자, 그 비주류야. 비주, supporters, 이 비주. 요거는 좀 지저분하다. 정리해볼게. 요 their는 요 supporters를 말하는 거고, 이걸 앞문장을 말하는 거고, their position은 소수, 그러니까 비주를 말하는 거고, among members, 요 기억, 요거 중요해. among members 앞문장을 말하는 거고, 다른 사람을 이 point view는 요 소수의 관점이야. 이렇게 요거 as도 이거 빠뜨리면 안 돼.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제, 그 다음에 글의 흐름. 글의 흐름은 언제 뭘 보라고? 시간이 없으면 미안한 얘기지만 해석본을 그러니까 해석된 걸 읽어서라도 글의 흐름 파악하자. 오케이. 자, 그러면 또 이제 다음 단어로 넘어가야 되겠지? 자, 넘어가 보자. 자, 이건 재밌는 거야. 이게 재밌는 거, 이건 뭐에 관한 얘기지? 그게 어디 있었냐? 아, 재밌는 게 아니구나. 아, 이거는 뭐냐면, 나 또는 우리, 즉, 이거에 대한 생각은 누가 결정하는 거라고? 내가? No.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이다. 그 사람들이 우리가 믿기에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어떤지에 대한 맞나? 그렇죠. 그것에 대한 반영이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무엇인지에 대한 반영이다. 물론 그 관계성에서 이게 먼저 중요하지. 관계성이라는 얘기는 나와 다른 사람들 간의 상호 교류니까 나만이 고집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그거에 의해서 나, 우리의 정체성이 결정된다 라는 주제야. 중요한 내용은, 중요한 단어 uncomfortable, Never met, 모르는 사람이지. 근데 왜 uncomfortable이냐면 그러니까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거야. 그래서 그 insecurity, 그치? self-doubt 이런 단어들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개념 어떻게 looking glass self, 유리를 바라보는 자기 자아. 뭘 말할까? 아, 요 다음에 나와. self image는 social interaction. 아, 중요한 단어지. 그러니까 self perception도 마찬가지고 how we think, 우리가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들이 perceive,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런 단어들이 중요한 단어야. 자, 하나 해석해보자. 너는 느껴본 적이 있니? 불안감을. 그지? 불안감이야. 단순히 무엇 때문에? because of니까 그냥 명사만 와야 되고 다른 사람의 존재 때문에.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사람, 내가 결코 만난 적이 없는 그 사람들 존재 때문에 불편함을 느껴본 적이 있니? When you don't know exactly what others. 자, 다른 사람이 생각해 우리에 대해서. 근데 우리 생각하는 그것을 몰라. 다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를 때, 모른다면 가주어 진주어네. 불안감, feeling of insecurity, 불안감 또는 self-doubt, 그 자기를 의심하는 그런 느낌들을 갖는 것은 매우 쉽다고. 자, 미국의 그 사회학자인 이 사람이 설명했어요. 그런 리액션, 이 such reaction이 뭐라고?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내가 불편하고, 그지? 뭔가 insecurity, 안전하지 못해. 뭔가 의심하게 되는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 것을 뭘 가지고 설명을 했어? 그의 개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 개념은 아, 저기 states that 이하를 의미해요. 요 말하는 내용이 바로 that 이하라고. 개인의 그 스스로의 이미지는 만들어진다. 뭘 통해서? 사회적인 interaction, 서로 상호 간의 교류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아, 교류. 교류기 때문에 주고받는 거잖아. 나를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개념에 따르면 according to 너무나 많이 들어봤지. 따르면 우리 스스로에 대한 인식은 그리고 그 개인적인 불안감의 그 수준은 영향을 받는다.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건 중요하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인지하는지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즉 우리 자신의 이미지는 뭐라고? 우리가 믿기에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무엇인지에 대한 반영이다. 라는 게 주된 내용이야. 여기도 뭐 순서 또는 어휘 이런 것들 중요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그럼 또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것도 재밌는 사회적 현상이야. 그 한마디로 뭐에 관한 거라고? Pluralistic ignorance. 집단적인 무시, 무지 이런 거. 뭐라 그랬지? 내가 생각하는데 내 생각이 다른 사람과 다를까 봐 내가 행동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말을 못 한다는 얘기야. 그지? 그들의 가치가 다르다고. 아, 달라. 누구랑? 그 그룹의 나머지들의 생각과 다를까 봐서 다르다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아무 행동도 취하지 못한다고. 그런데 누군가 그걸 깨트려 버리면 이 사회적 현상은 바로 사라져 버린다. 이게 가장 키워드고, 그지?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여기 differ, 다르다라는 거. 내 생각이 다른 사람과 다를까봐 아무 행동을 못 하는데, 그래서 진실을 말을 못 하는데, 누군가 하나 그걸 끄집어내면 그 순간 이 현상은 사라진다. 아, 중요한 단어들 한번 찾아볼까? 어떤 단어들이 있을까? 너는 말하고 싶은데 아무도 말을 안 해. 그지? 여기 중요한 거. Appear different. 그래서 말을 안 한대. 그러나 실제 세계에서 너의 친구 대부분은, 자, 이거 중요해. 그들은 화가 났어. 뭐에 대해서? 쓰레기에 대해서. 그러나 아무도 말을 안 해. 그치? 자, nobody knows this. 이 this가 뭘까? 이 내용. 중요해. 뭐라고? 다들 기분 나빠해. 아, 그런데 누구도 얘기 안 하니까, 어, 나만 기분 나빠하나? 이렇다는 얘기야. 다들 기분 나빠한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 This 중요해. It는 요 단어를 말하는 거고, 가정하다 단어 중요하고. 자, 이것도 가정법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 와야 되고, would have pp 와야 되고. Disappear 중요하지? 오케이. 이 정도 중요하네. 자, 가보자. 상상해보자. 내가 극장에 앉아 있어. 그리고 너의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지금 막 그 쓰레기를 던져버렸어. 마루 그 땅바닥에, 마루바닥에. 기분 나쁘겠지. 너는 그것을 주스라고, 그 쓰레기를 주스라고 말하고 싶어. 그러나 내 친구들 중에 아무도 아무 말도 안 해. 왜 그럴까? 이것 때문에. 다르게 보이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자, 요 분사구문인데 이거 절로 바꿔야 될 텐데 다르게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에 너는 단순히 말을 안 해. 자, 이거 분사구문을 바꿔볼까? <clears throat> Because 접속사 주어 you 시제가 say 현재네. You don't want to 쭉 쓰면 돼 이렇게. Don't wanna appear different. 다르게 보이질 원치 않기 때문에 아무 말 안 해요. 절로 바꿀 수 있어야겠네. 자, however 연결사 챙기라고 그랬지. <clears throat> 현실에서 실제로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자, 현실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너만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다 기분 나쁘다고. 대부분의 친구들이 upset, 화가 났어. 아, 요 단어도 중요하네. upset, 화가 났어. 그 쓰레기에 대해서. 그러나 아무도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아무도 이 사실을 몰라. 이 사실이 뭐라고? 다들 기분 나빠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this는 잘 봐. 이 this는 앞에 나오는 현상을 말해. 이 this는 전체적인 현상을 의미해. 이 말은 상황에 대한 언급의 상황을 말해요. 그 상황 안에서, 자, in which, 그 상황 안에서 사람들은 that 이하를 가정해. 그들의 가치는 다르다라고. 나머지들과. 다르니까 말을 못하는 거야. 그러나 단지 한 사람이 어떻게 그나 그녀가 정말 느꼈는지를 말한다면, 느꼈는지를 목적절이야. 말한다면 그 상황은, 이 상황은 즉시 사라져버린다고. 아, 이런 어휘도 중요하네. 아, 이해됐지? 중요한 단어들을 기억하자. 내용은 간단하지만 재밌는 상황이야. 그래서 자, 다음 질문 보자. 다음 질문은 뭘까요? 자, 언어에 관계된 거네. 근데 이 주제는 헷갈리지 마. 이 지문의 주제는 뭐냐면 환경에 대한 적응이야. 그 말이 어디 나왔을까? 자, example of how humans adapt to their various environments. 얘가 주제야. 그지? 그러면 이 주제를 하기 위한 그 증거, 얘가 뭐냐면 언어의 변화야. 특히 음조의 변화. 그지? 뭐에 따른? 기후에 따른. 이 기후가 환경이잖아. 그 언어는 사람이 쓰는 거잖아. 그래서 인간의 적응이야. 얘가 주제고 이 언어는 이 주제를 증명하기 위한 예일 뿐이야. 중요한 단어들은 뭐가 있을까? 한번 살펴볼까? 아, 요 단어. 요거 바꾸기 무지하게 쉬워요. 그 단어들에게 어떤 의미를 부여한단 말이지. 요거 중요해.
자, 요 sound contrast 이거 이해해야 돼. 같은 의미, 다른 뜻. 잘 기억해. Same words, different meaning. 기억해. 자, significantly. 자, in other words, 이건 기억해야지. 얘가 뭘 말한다? Climate environment. 자, exert 이 단어 지적합니다. Breathing dry dehydration. 자, reduce예요. 탄성이에요. 자, 가주어네, 아, 가목적어네, 진목적어. Complex tone이야. 이런 단어들 중요해. Therefore, avoid using. 아, 중요해. 근데 만약에 자, 여기가 drier가 humid면 얘를 받아들이겠지, 사용하겠지, exerting 하겠지. 아, 여기에서 요거를 내가 만약에 선생님이 치사하게 humid라고 바꾸면 이 avoid를 뭐로 바꿔야 돼? 그래서 보자. exerting이라고 단어가 나와 있었는데 이거는 avoid 피하는 거니까 받아들이다, 사용하는 것을 받아들이다, 뭐 accept 조금 그렇긴 하네요. accept 말고 뭐가 없을까? 좋은 단어가. 아, 여기 exert. 요 자리에 얘가 humid로 바꾸면 이 단어를 exert로 바꿔야 돼. 기억하자. 천천히 가보자. 많은 언어들 가운데에서 대부분 많은 언어들은 tones, 그 어조라는 것은 사용되어져요. 뭐하기 위해서? 의미, 이 단어에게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아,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을까? 아, give words. 그 다음에 빼고 meaning. Give words 그냥 meaning. 이렇게 바꿔도 돼. 아주 뛰어난 새로운 스터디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줬어요. 자, sound contrast 뭐라고 이게? Same words, different meanings. 얘기했지. 안녕, 안녕. 다른 의미야. 자, significantly more likely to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사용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디서? Humid, 건조한 지역에서 드라이, 아니 그 습기 있는 지역에서 건조한 지역보다. 다른 말로 달리 표현하자면 기후는 그러니까 이 요인들 중에 하나가 되는 것처럼 나타나요. Seems 보여요. 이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요인. 아, exert 뭐 인부도 되고 avoid는 반대고 얘는 반대고.
지적해요. 그 다음에 연구원들은 breathing, dry air, 건조한 지역에서 호흡하는 것은 dehydration, 탈수, 뭐 larynx, 뭐 이 목 부분에서, 그다음에 reduce도 조심해야 되겠지. 이런 단어들. 탄성, 탄력성을 떨어뜨린대. vocal folds, 성대에서 주름에서 탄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말을 잘 못하겠지, 그지? 성대 결절까지 가나 모르겠다. 그런데 그것은 앞문장 전체 가 아니고 아, 자, 요거의 주의는 breathing in dry air야. 건조한 지역에서 숨을 쉬는 것은 complex tones를 만들어내는 것을 어렵게 만들어요. 그지? 그러므로 건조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them은 뭐야? Complex tones야. Complex tones를 사용하는 것을 피할 겁니다. 이렇게. 그래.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유닛 9인가도 끝났어야지. 자, 그러면 이제 유닛 9 잘 기억하자. 뭐뭐가 있었지? 한번 정리해 볼까? 제일 처음에, 아, 제일 마지막에 언어의 변화. 이것은 환경이 적응이야. 두 번째가 뭐였지? 아, 그 단체적인 무지, 사회적인 현상, 재밌는 현상이야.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 있어? 아, 나를 평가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사회 관계이고, 다른 사람과 관계에 있어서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나를 평가한다. 그 다음에 기출문제는, 아, 소수자들이 어떻게 하면 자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고? 주구장창, 일관되게. 그러다 보면은 그 주류 사회에서 변화가 오고 사회적 혁신까지 이어진다. 라는 것들이 유닛 9의 주요 내용들이야. 오케이? 자.